그 연상연하 커플이었던 여성분들의 상담 사례를 좀 들어볼게요. 음, 예전하고 좀 많이 달라졌어요. 그래서 요즘 뭐 연상연하 커플이 대세잖아요. 그죠? 어, 연예인들을 봐도 뭐 심지어는 뭐 한 살, 두 살은 이제 연상연하라고 할 수 없고요. 뭐 보통 뭐 열 살까지도 뭐 연상연하 커플이 대세다 보니까, 음, 공공연하게 이제 저희가 신문기사를 통해서 보면은 참, 음, 저는 개인적으로 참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예전에 그 신문 칼럼에서 이제 읽었던 기사가 나오, 이렇게 기억이 나요. 요즘은 이제 뭐 영양도 좋아졌고 이 커리어 우먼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자기 관리들을 상당히 잘합니다. 그래서 보통 열 살 정도는 관리를 잘하신 분들 충분히, 충분히 그 커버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렇게 그 결혼 시장에서 연상연하 커플로 어, 교제를 했었던 여성분들의 이제 상담이 이제 뭐 오셨을 때 이제 그 사례들을 좀 들어볼게요. 어, 이십 대 때 초혼인 이제 초혼 여성과 연하남을 이제 예를 들어보면 초혼 여성일 경우에, 자, 어, 내가 이십오 세 때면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이제 막 사회 초년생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하잖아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인컴도 늘어나고 그러면서 그 직장 생활에서 이제 커리어가 쌓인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워킹우먼이라 그러죠. 그런 상태에선 제가 경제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이제 내 자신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상당히 멋있어져요. 네, 자신감도 넘치고 이제 그런 여성분들을 보면서 흠모하는 이제 연하의 남성들이 곧잘 생기죠. 그러다 보니까 내 나이가 뭐 한 이십칠 세 이런 상태에서 대학생인 연하남과 교제를 시작해요. 음, 그러다 보니까 뭐 경제적으로, 어, 여유가 있어요. 그래서 학생인 남자친구보다는 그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 그 수입이 훨씬 더 많은 이제 여성분이 데이트 비용을 뭐 쓴다든지, 그다음에 또 선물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과거 어른들의 이제 사고방식하고는 좀 많이 틀려져서, 음, 연애를 아주 이 러브라인의 이 기류를 타면서 전선에 이제 애정전선에 이상이 없어요. 너무 좋아요. 어, 그리고 음, 연하 남성이 갖는 매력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가끔 뭐, 뭐 저를 비롯해서 선후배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, 음, 연하남의 매력이 분명히 있어서 이 연하만 사귀던 여성분들은 그 동년배나 이렇게 위에 사람을 못 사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<laughs> 어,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십오 세 때부터 이십칠 세 뭐 요런 요 이십 대 중후반의 여성들이 교제를 시작해요. 음, 그러니까 뭐 사귈 때는 너무 좋죠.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고 뭐 때로는 뭐 남자친구를 군대에 보내기도 하고 그렇게 아주 사랑을 해요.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. 저는 이십칠 세 정도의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캐리어가 쌓이고 경제적으로 안정이 돼 있지만 뭐 적게는 뭐 한두 살이겠지만 이제 한 다섯 살 정도 차이가 나는 연하남은 아직까지도 학생이고요. 갔다 와서 군대도 가야 되고요. 또 복학도 해야 되고요. 취직도 해야 되고요. 여성에 비해서 상당히 그 기, 인터벌이라고 그러죠. 이제 기간이 길어진단 말이에요. 안정이 되기까지는. 그러다 보니까 애정전선에 뭐 그러한 그 이상이 없어서 뭐 동고동락하면서 어려운 시절도 겪고 참 우리가 한때는 이랬었지 하는 그 아름다운 스토리를 하면서 결혼에 골인을 하는, 골인을 하는 커플들도 뭐 간간히 봐요. 그쵸? 음. 그래서 또 그 결혼식을 가면서 이제 행복도 기원해주고, 어, 부럽기도 하고 <laughs> 그렇게 해서 성혼까지 이루어진다면, 어, 아주 좋죠. 더할 나위 없이. 그렇지만 이제 이게 뭐 연애 십 년이 되다 보면요. 어느덧 여성 나이가 삼십 대 중반 혹은 삼십 대 중반을 넘어서 버려요. 아, 그런데 자꾸 남자친구가 말썽을 부려요. 어, 둘만의 말썽도 뭐 참기 힘든데 이제 거기서 더 가세를 더해서 이제 남자 쪽 집안에서까지도 자꾸 이제 뭐야, 음, 문제를 삼죠. 음, 태클을 건단 말이에요. 여자는 점점 힘들어져요. 아, 내가 정말, 어? 십 년 전서부터 이십 대 중반서부터 내 청춘을 다 바쳐서, 어, 뒷바라지도 하고 참 어려운 시절도 다 겪고 나갔는데 이제 돌아오니 남자는 아직까지도 자리를 못 잡고 사경을 헤매고 있어요. 그러면 나는, 어, 결혼도 못하고 뭐 솔직히 연애만 하려고 만난 건 아니잖아요. 항상 여성이든 남성이든 내가 이 사람과의 그 미래와 뭐 결혼을 상상을 해본단 말이에요. 그럼 여성은 이십 대 중반서부터 마-, 그 만났던 그 남성하고의 결혼을 꿈을 꾸죠. 음. 그래서 성공을 하면 참 좋은데 이게 이 남녀 간의 관계는 아무도 모르잖아요. 음. 그러면 속칭 말로 여성, 여성들한테 그러죠. 어, 속된 말로 내가 뭐 사랑에 울고 돈에 울고 뭐 이런 가사도 있는 것처럼 다 줍니다. 내 온 마음과 정성을 다 들여서 여성분들은 다 헌신을 하고 뭐 다 줘요. 음. 근데 결혼을 못했다? 아차, 이거 어떡하지? 큰일 나요.
그래서 이제 십 년을 바쳐서 <laughs> 연애를 했는데 이 여성분들은 어느새 삼십 대 중반이 돼버려가지고 이제 불안하고 초조해요. 남자친구는 결혼하자고 얘기는 안 하지, 우리 집에서는 자꾸 쪼지, 내 나이는 먹었지, 아 이걸 다시 사람을 뭐 사귈 수도 없고 헤어질 수도 없고 진짜 진퇴양난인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음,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성분들 정말 생각 잘 하셔야 돼요. 응? 이 연하 남성과 결혼이 안 될 정도의 관계라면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. 언제까지 기다릴 건데? 아주 생각 없는. 그쵸? 사실은 결혼 시장에서 이게 요즘 들어서 결혼 적령기가 딱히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, 그래도 저희는 이 직업을 이제 택하면서 상담을 하면서 그런 그, 그 평균적인 나이가 있어요. 가장 예쁘고 가장 선택의 폭이 넓을 수 있는 나이가, 어, 여성인 경우에는 이십팔 세서부터 삼십이 세까지가 가장 예쁜 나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음, 이십일 세에서부터 아무래도 이제 학업을 이렇게 졸업을 하고 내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나, 나의, 내 자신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뭐 멋을 부리고 뭐 그런 이 삶의 라이프가 좀 약간 퀄리티가 높아지면 아주 더 세련미도 더해져서 여성들이 훨씬 그 자신감도 있고 뭐, 어, 외모적으로나 뭐 이렇게 내적으로나 아주 멋진 여성이 된단 말이에요. 그렇게 제일 예뻐 보이는 나이가 우리는 이십팔 세에서부터 삼십이 세라고 그러거든요. 아, 그때 벌써 이제 삼십오 세가 돼버리면, 삼십 대 중반이 돼버리면 선택의 폭이 작아요. 그리고 또한 항상 그러죠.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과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의 기로점에 서 있는 나이가 이제는 삼십이 세를 넘어서 버리면, 음, 내가 만나고 싶지만 만날 수 없는 나이가 돼버려요. <laughs> 좀 반발을 뭐 이거 반론을 일으키시는 분도 있는데 어디까지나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은 보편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거지 모든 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거든요. 자, 삼십이 세가 넘어버리면 여자 나이가 세지만 저희 그 상담 오시는 남성분들이 뭐냐면 여자 나이 많은 거 싫다고 하는 이유가 단지 나이만이 아니거든요. 왜냐하면 자기 주장 세지고 고집 세지고요. 무서워져요. <laughs> 아무나 안 봅니다. 어, 모든 걸 관찰을 하고 따지게 되고, 어, 되게 분석적이고 논리적이 돼버려요. 남성에 대해서. 그래서, 어, 멋모를 때 개-, 시집을 가야 되고, 어, 순진할 때 얼른, 어, 내 여자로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는 무시는 안 되겠죠. 음. 그러다 보니까, 어, 삼십 대 중반이 돼버리면 이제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돼요. 분명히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혼이 내가 지금 이십오 세 중반서부터 이 남성을 만났는데 도대체가 십 년이 다 되도록, 어, 결혼 얘기가 없다면 포기하셔야 돼요.
음, 언제까지 기다리실 건데요. 그쵸? 내 인생. 내가 가장 황금기인 나이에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런 선택권을 조차 줄 수 없는 남성이라면 한 번쯤은 체크하셔야 돼요. 여성분이 언제까지? 뭐 가끔 우리가 뭐 티비 드라마 볼 때도 뭐 남자친구가 고시 공부하죠. 고시 공부해서 내가 막 열심히 날로고 밤 날로고 돈 날로고 진짜 열심히 뒷바라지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어때요? 남성들 다 그렇게 해서 고시 패스하고 이러면 부잣집 여성 만나가지고 결혼하는 어, 그런 사례가 심심찮게 일어나잖아요. <laughs> 그거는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교제 기간이 있어도 도대체가 결혼 얘기가 안 될 정도의 관계라 그러면 괜히 엄하게 십 년 이상 음, 시간을 허비하시면 안 돼요. Too late. 늦어요. 자, 초혼인 여성 그렇죠? 자, 이제는 재혼 여성과 싱글 연하남의 만남에 대한 상담을 얘기를 해볼까요? 어, 한 번의 실패를 뭐 경험했던 여성이 두 번째는 실패를 하고 싶지 않아서 재혼은 좀 더 신중할 수밖에 없는 나이잖아요. 어, 그런 상태에서 이 재혼의 여성이라 그래도 이제 주위에서 가만히 놔두지를 않는 경우가 있어요. 왜? 외롭잖아. 내가 한 번의 경험은 있었지만 실패를 했다고 해서 남자를 못 사귀거나 안 사귈 수는 없거든요. 왜냐하면 내가 누릴 수 있는 <laughs> 똑같은 여성으로서. 음. 그래서 외부에서 이제, 이제 모든 그 결혼정보사가 다 답은 아니에요. 그렇지만 그래도 장단점과 이제 그런 거를 비교를 해봤을 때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, 재혼 여성 같은 경우도 두 번째니까 더 신중하셔야 되고요. 음, 교제도 정말 잘 하셔야 되거든요. 요즘은 시국적으로 너무 사회가 흉흉하니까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다른 사람의 타겟이 될 수도 있거든요. 여성 혼자서. 음, 그렇기 때문에 젊은 여성일 경우에는 특히 재혼 여성일 경우에도 뭐 얼른 나의 울타리를 만들고 싶어하는 심정이니까 똑같이 교제할 수 있죠. 근데 싱글 연하남을 만났어요. 음? 그죠? 특히 재혼 여성인 경우에는 자녀가 있는 경우, 어, 그 연하남은 이 여성 한 사람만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. 그쵸? 남자는 고민을 합니다. 왜? 나만의 문제가 아니야. 어, 나는 이 여자를 사랑하지만 음, 이 여자의 아이까지도 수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왜? 사랑을 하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믿죠. 근데 남자의 그 관계가 있잖아요. 또. 그쵸? 인간관계에 있어서 남성분들의 집안에서는 용납치 않는 경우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. 어, 저부터도 생각으로 보면 이 싱글 초혼인 남자와 재혼인 여성의, 여성의 이 사랑이 정말 러브스토리는 인정은 할 수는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쉬울 수가 없어요. 어, 뭐 드라마 소재로도 그런 경우가 많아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드라마들도 많이 볼 수는 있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드라마고요. 실제로 보면은 참 골치가 많이 아프죠. 사랑도 두 사람만의 문제에서 사랑인 거지 이 부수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골치 아픈 그 문제가 자꾸 여기저기서 퐁퐁퐁퐁 드러나 버리면 남자가 지쳐요. 고민 많이 하죠. 어, 나는 사랑하지만 우리 부모님은 그 여자를 인정을 안 한다? 남자가 얼마나 머리가 아프겠어요. 그렇다고 내가 사랑하는 여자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없단 말이야. 응? 그죠? 그런 다음에 여자는 또 이 그 한 번의 경험이 있어서 뭐 아이도 있고 뭐 경제적으로도 내 일이 있다거나 뭐 그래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실패는 했을지 모르지만 정신적으로도 뭐든 이렇게 그 더 안정적이에요. 근데 사실 싱글 그 남자 같은 연하남은 남자가 여자보다는 사실 불안정하거든요. 왜? 이 사람은 결혼, 경험이 없어요. 결혼에 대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잘 몰라요. 재혼 여성의 경우에는 한 번의 경험이 있으니까 뭐 내가 결혼 생활도 해봤고 출산도 해봤고 결혼 생활에 있어서 장점도 느껴봤을 것이고 또 단점도 느껴봤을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이 여성분은 모든 거에 대해서 능숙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암만 내가 남자를 사랑하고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해도 이 남성은 공유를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거든. 왜? 안 해봤잖아. 그리고 아이를 안 낳아봤잖아요. 그거를 같이 공감하기라는 거는 현실적으로 참 어렵습니다. 음. 그래서 마찬가지로 남자는 어, 당분간 결혼 생각이 없어요. 왜? 이 싱글로서도 자유로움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. 초혼인 그 연하남도 마찬가지지만 이 재혼인 여성과 사귀는 연하 남성도 이 여성은 좋을지언정 자기가 불안하거든요. 결혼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. 어? 남자는 정작 결혼 생각이 없는데 여자는 초조해요. 어, 이 남자가 떠나면 어떡하는 거지? 어, 왜 이 남자는 나한테 결혼이라는 <laughs> 얘기를 안 하지? 그죠? 되게 불안해요. 이 관계에 있어서. 우리는 뭐지? 음, 그러면서도 어, 질질 끌려가요. 그 관계에 있어서. 누가 누구를 끌고 가는 건 아니지만 여자가 남자를 이 헤어지지를 못해요. 그러면서도 맹목적으로 음, 기다리게 된단 말이에요. 아, 우리는 결혼이 될까? 안 될까? 아, 이 사람은 나를 그냥 만나는 건가? 뭐 내가 재혼이라서 나를 결혼 상대자로 생각 안 하나? 온갖 고민을 많이 하면서도 그 남자하고 정리를 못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객기를 부릴 때도 있죠. 헤어지자고. 그럼 남, 그래서 수없이 헤어졌다 만났다 또 헤어졌다 만났다 이렇게 반복적인 관계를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오 년이고 그렇게 끌고 가거든요. 그렇지만 마찬가지로 초혼인 여성처럼 이 부분도 이 재혼인 여성에게도 나이는 있어요. 재혼일 경우엔 제가 뭐 나중에도 또 이렇게 얘기할 기회가 있겠지만 아까 가장 예쁜 나이의 초혼인 여성의 결혼 나이 적령기가 이십팔 세에서 삼십이 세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. 음, 재혼 여성도 있습니다. 어, 요즘은 조금 이혼율도 높아지면서 이렇게 그, 이 연령대가 삼십 대, 사십 대, 음, 이혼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럼 그 사람들 또 재혼 생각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재혼을 하시는 연령대도 좀 이렇게 당겨져 가지고 심지어는 삼십 대에 그 재혼 여성 남성 상담 전화를 받거든요. 음. 근데 재혼인 여성도 마찬가지로 어렸을 때 삼십 대 때 아이를 키우고 이렇게 삼, 사십 대 때는 재혼이라는 거 왜 사별이라면 모르겠지만 이제 이혼일 경우에는 한 번의 결혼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금방 사람을 다시 만나기란 사실 쉽지 않거든요. 음. 빨리 결정 안 내리고 싶어요. 그 다음에 먹고 살아야 돼요. 지금 현실이 되게 중요해요. 왜? 아이가 뭐 전 배우자가 아이를 이렇게 키운다면 좀 덜하겠지만 그렇지 왜 엄마는 좀 그 엄마라는 모성애 때문에 아이 양육은 엄마가 많은 사람들의 그 엄마가 양육형 케이스가 많거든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키우고 케어하고 하느라고 남자 생각이 안 나요. 음, 현실적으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. 누가 뭐 정말 뭐 호화스럽게 양육비를 몇백만 원씩 주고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사실 꿈이거든요. 현실에선 그렇지 못하니까. 대부분의 분들이 내가 젊은 시절 다 이렇게 희생해서 아이들한테 막 키우느라고. 이제 그 아이가 어느덧 이십 대가 돼서 성인이 되었을 경우에 나는, 나는 이제 이, 이마에 주름살도 생기고, 어, 오십 대 중반이 초반이거나 중반이 돼버린단 말이에요. 그때 비로소 이제 한숨 돌리면서 외롭기도 하고 여성들은 또 그때의 기간이 또 갱년기가 있잖아요. 주변에 내 편이 완전한 내 편이 없고 나의 울타리가 없어서 여자가 혼자 아이를 키우면서 받는 서름 같은 거 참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백 세 시대에 정말 이분도 일찍 이혼을 한 경우 어떻게 혼자 살겠어요? 교제할 수 있잖아요. 음. 그렇기 때문에 오십이 넘어서 내가 만약에 이제 재혼을 하려고 상담이 오셨을 때는 솔직히 어, 삼, 사십 대보다는 오십 대에서 만날 수 있는 폭은 적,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.
여성과 남성의 재혼의 조건이 약간 차이가 있는데, 음, 재혼인을 원하시는 여성분들은 가장 일 순위가 어쩔 수 없이 경제적인 이유를, 어, 손꼽거든요. 지금은 내가 젊고 예쁘지만, 어, 내, 나의 젊음이 과연 언제까지, 그쵸? 나의 이 이쁜 것이 늙으면 <laughs> 나이가 들어가면서 정말 주름살도 하나둘 늘어가는 거고 얼굴에 살이 빠지고 팔자주름도 있고 그런 모습을 좀 이렇게 볼 때가 있는데, 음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경제적인 여력으로 재혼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반면에 남성분들은 경제적으로는 안정이 돼 있는 분들이 재혼을 원하세요. 어, 결혼 상담소에서 이렇게 재혼을 의뢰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경제적인 능력이 없으면서 다시 누군가를 책임을 질 수 있는 가장이 되려고 하지를 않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경제적으로는 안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. 지켜야 될 것도 많으신 분들이에요. 왜? 이제 뭐 남자들은 이 점점 나이를 먹어가면서 중후한 매력도 있고 경제적인 능력이 있고 하다 보니까, 그쵸? 그러면 내가 배우자로서 꼽는 조건이 뭐냐면, 음, 돈 많은 여자, 경제력 있는 여자를 원하는 게 아니라 젊고 예쁘고 자기 관리 잘하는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하세요. 그쵸? <laughs> 뭐, 뭐, 국내외를 막론하고 진짜 공통인 것 같아요. 그런 것들은. 음, 그러면 재혼인 여성인 분한테도 분명히 황금기 같은 나이가 있다면 그거는 삼십 대, 사십 대가 가장 황금기죠. 그래서 재혼인 여성이 마찬가지로 삼, 사십 대 결혼 생각이 없는 미혼 남성, 연하의 남성을 교제를 해봐요. 어, 그거는 연인 관계 이상은 될 수가 없거든요. 응? 물론 다는 아니에요. 근데 남성은 그런 걸 몰라서 결혼 생각이 없는데 우리 재혼 여성, 그 다음에 더더군다나 아이까지 수용을 할 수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음, 뭐 혹가다가 간간히 이렇게, 이렇게 기사나 이제 연예인 이렇게 보면 정말 행복해 보이는 커플 분명히 있죠. 어, 근데 과연 내가 그 행복해 보이는 커플이 될 확률은 몇 프로겠어요? 그쵸? 백 명 중에 열 명? 그건 상당히 높은 확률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재혼인 여성도 아이를 다 크고 내가 이제는 뭐 팔십 세, 구십 세까지 남은 한 사십 년을 어, 내 편을 만들어서 의지하고 살려고 하는 배우자라는 건 연인의 조건이 아니라 이제 배우자, 어, 내 반쪽의 조건을 찾으셔야 되거든요.
그쵸? 그렇기 때문에 음, 내가 결혼 생각이 없는 연하 남자야, 남과 교제를 오 년 이상 했다 한들 그 의미가 별로 없어요. 나이만 나는 더 먹을 뿐이에요. 지금 사십 대 내가 초반이란 말이에요. 어? 근데 결혼 생각 없는 미혼 남자하고 연애를 하는 건 뭐 꿈이죠. 로맨스고. 그렇지만 그 남자가 나한테 어차피 결혼을 안, 안 해줄 건데 지금의 젊은 나를 좋아해 줄 수는 있어도 과연 나이가 먹었을 때 나를 그 사람이 좋아해 줄 수 있을까요? 이런 거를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어, 고민하지 마세요. 초혼이든 재혼이든 우리 여성분들이 연하남을 만나는 추억은 가져도 좋겠지만 이게 결혼이 생각 없는 이 친구들한테 더 이상 프로포즈를 받을 수가 없거나 결혼을 하자는 얘기를 안 한다 그러면 나의 나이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쵸? 그 사람하고 결혼을 못할 거를 질질 끌고 가서 십 년씩이나 해서 나의 젊음이라든지, 어? 나의 그 나이라든지 이런 것만 그냥 나만 늙는 거예요. 본인만. 응? 그때 과연 그 남성이 나를 선택해 줄 수 있을지 그거를 한 번쯤 체크를 하시고 이제는, 어, 그쪽에다만 매달리지 말고 얼른 진단을 받으시듯이 오셔갖고 제 배우자, 제 짝을 만나셔야죠. 그죠? 이제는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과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을 구분지어서 좀 명확하게 한 번쯤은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재혼 여성과 초혼 여성의 연상연하 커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네, 한 번쯤 우리 여성분들 짚고 넘어가시고요. 음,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 매니저들하고 의논을 해보시면은 정말 좋고, 매니저뿐이 <laughs> 아니라 주위의 친구라든지 이 어른들한테는 사실 이런 얘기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 같은 직업을 가진 분들하고 얘기가 훨씬 더, 어, 전문적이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여러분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? 우리 여성분, 연하남들 조심하시고요. 프로포즈 못 받을 때는 꼭 한번 체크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